이번 영상은 하느님 또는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먼저 대한민국에서 사용하는 일상의 용어를 중심으로 역사와 현상, 세계의 현상을 연결지어 살펴볼 거예요. 대한민국에서 사용하는 하나님 또는 하느님, 주님이라 부르는 말이 있고 천신, 지신, 천지신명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이 말들을 영어로 표현한다면 정확한 개념의 말을 모르겠지만 굳이 찾는다면 God 또는 로드에 해당한다고 봅니다. Cheonbugyung에서 말하는 천기와 지기, 그리고 그 역할과 작용하는 이치를 비추어 보고 대한민국이 말을 사용할 때의 상황을 짐작해보면 천신은 천기를, 지신은 지기를, 천지신명은 천기와 지기를 합한 말로 여겨집니다. 또한 하나님이나 갓, 주님이나 로드 등도 천기를 의미한다고 여겨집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개체로서의 신이 아니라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본래 스스로 존재하는 공형의 기운으로서 총체적으로 운용되는 지구의 바닷물처럼 본우주 전체를 구성하며 총체적으로 운용되는 불가사의한 기운, 즉 신이지 죽고 사는 개체가 아니라는 뜻이지요. 하나님은 바닷물과 같고 우리는 바닷속의 생명체와 같으니 그 생명체는 바닷물 속에서 바닷물을 호흡하며 살아가듯이 우리는 하나님의 기운 속에서 하느님과 함께 호흡하며 살고 있는 것이지요.